안녕하세요, 제이입니다. 리니지 투엠 불매운동 이후에 카톡 하나를 받았어요. 불매운동으로 인해서 유튜버들이 썰전을 벌이고 있다. 제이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제 생각이 궁금하다고요? 왜 제 생각이 궁금하시지? 실제로 제가 리니지 투엠 방송 하차했고 방송 이외에 제가 개인적으로 리니지 투엠 즐긴다는 거 아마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영상들을 한번 찾아봤어요. 사실 제가 그 유튜브의 비판의 아이콘 아닙니까? 제가 굉장히 많은 비판을 했었고 그 비판들을 하면서 여기까지 왔는데 두 분 다 무슨 말씀 하시는지는 이해가 가요. 뭐 정리를 해보자면 A라는 유튜버가 실명을 거론하지 않고 B라는 유튜버를 저격하는 영상을 올렸다. 아, 내용은 엔씨게임을 무한정 욕하면서 유튜브의 조회수를 뽑기 위해 그런 사행성 영상들만 올린다. 즉 입으로 하는 말과 행동이 다르다는 이중성을 꼽으신 것 같아요. 어, 행동하지 않는 비난과 비판 의미 없다. 입으로는 아니라고 하지만 그거야말로 사행성을 부추기는 행위 아니냐. 조금 더 솔직해져라. 뭐 이런 내용인 것 같고, 어, B라는 유튜버의 주장은 자기는 이중적이지가 않다. 아, 유저들을 위해 보여주는 거다. 보여주기 위해 컨텐츠를 만든 거다. 뭐 나름 논리적으로 말씀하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영상을 봐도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팩트만 봅시다. A라는 유튜버는 실명을 거론하지 않았다. 사행성 게임의 본질을 말하고 있다. 하지만 B라는 유튜버는 본인이라고 판단하고 반박 영상을 올렸다. 이게 팩트인데 모바일 게임이 좀 황폐해진 거 사실이에요. 어느 때부터 돈 안 쓰면 방송하기가 힘듭니다. 아, 유튜브에서 선의의 컨텐츠로 경쟁을 하는 그런 싸움이 아니라 돈지랄하는 싸움으로 바뀐 것도 사실이에요. 어, 예전 일화로 저도 한 유명한 분 한번 비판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분 자체가 슬로건 자체를 바꿨어요. 뭐라고 바꿨어요? 여러분, 제가 하는 과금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제가 하는 현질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라고 이렇게 슬로건을 바꿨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제 요즘 시대는 인정해야 될 거는 인정하고, 어, 빠르게 인정하고 잘못한 건 빠르게 잘못했다고 하고 가는 그런 시대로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뭐 스폰이라면 스폰이라고 말하고 조회수 빨고 싶어서 만들었으면 만들었다고 말하고, 오히려 솔직한 점들이 더 보는 사람들도 다 생각이 있거든요. 솔직한 것들이 더 와닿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유튜버라면 본인들이 추구하는 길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나의 생각과 다른 이의 생각이 다름을 인정하지 못한다. 이거 아주 중요한 문제예요. 저 또한 그런 시절이 굉장히 많았었죠. 어. 모두 다 진짜 게임들 사랑하고 게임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유튜버들이 많은데, 어, 실질적으로 지금 모바일 게임계는 비판을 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리고 이런 사행성 게임들과 이 사행성 영상들은 사라져야 되는 게 맞습니다.
뭐 두 분의 문제에 제가 끼어들고 왈부락 불그락할 그런 게 하나도 없어요. 두 분 문제는 두 분이 해결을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은데, 저도 산전수전 다 겪고 여기에 앉아있는 사람이잖아요. 본인의 팬들과 구독자들이 본인들을 지지하고 본인들을 좋아할 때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유튜브 진짜 점점 경쟁이 치열한데, 음, 유튜버가 공인은 아니지만 반공인이에요. 충분히 영상으로서 사람들에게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죠. 두 분 다 뭐 영상을 봤지만 조금 경솔하지 않았나, 그리고 유튜버로서 어 뭐 욕설과 이런 것들은 좀 잘못되지 않았나, 뭐 나쁜 형상을 비판하고 꼬집는 건 괜찮지만 그 방법이 잘못되지 않았나라고 판단이 들고, 어, 두 분이 잘 해결했으면 좋겠네요. 뭐 제가 무슨 얘기를 하겠어요. 그쵸?